우리 같이 한번 해보십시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섭리.
같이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섭리.
우리가 신학을 공부하는데 신학 공부 중에 조직신학이 제일 그 기초적인 신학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 신학 중에서 조직신학은 성경을 완전히 쫙 정리를 한 거예요. 일곱 가지로. 그래서 어, 첫째로는 도대체 성경, 우리는 뭘 믿는 거냐? 기독교는 도대체 뭐냐? 그래서 성경을 믿는 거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또 인간을 알고 다 전체적으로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생활이 되어지는 것이고 이게 기독교다. 이거 설명하는 게 서론. <coughs> 그런데 그러면 성경은 또 어떻게 믿을 거냐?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기독교를 되게 아주 그 뭐 이렇게 하등 종교로 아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그래서 도대체 성경은 어떤 거냐? 이거를 이제 설명하는 게 서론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단순하게 그냥 사람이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다. 그걸 어떻게 믿어? 그래서 그것을 정리하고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서론이에요. 그래서 서론만 잘 공부하면 어, 성경이 이렇게 대단한 거구나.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준이 아니구나. 어마어마한 거구나. 이거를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어, 성경에서 나온 이야기가 뭐냐? 그게 여섯 가지로 이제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 그 눈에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을 것이냐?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어떤 신이냐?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에 대해서 배울 때는 바로 하나님이 있고 천사가 있고 마귀가 있다. 그래서 영적 사실 세 가지를 이제 공부하는 것이 하나님론입니다. 신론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배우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인간을 만들었는데 어떻게 인간을 만들었냐. 그래서 인간론이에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고 어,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 창조되었는데 마귀 때문에 마귀에게 속아서 죄를 짓게 되고 그 죄 때문에 죄인간을 하나님이 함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떠났다. 그래서 그걸 타락한 인간이라고 한다. 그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약속하셨는데 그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마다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회복한 인간, 구원, 그걸 구원이라고 한다. 그 구원받은 인간으로 우리는 살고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이거 배우는 게 인간론이에요. 그래서 인죄론이라기도 하고 죄 때문에 인간이 이렇게 됐으니까. 그럼 도대체 구원을 누가 시킬 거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으로 구원을 시키는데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라는 증거로 이렇고 이렇고 이렇다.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인 것을 믿는데 그분이 바로 이 땅에 그리스도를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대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약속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약속대로 부활하셨다. 구약에는요, 말도 안 되는 일을 이루기 위해서 처녀가 아이를 낳을 것이다라는 약속을 했고요. 그분이 십자가에 죽을 것을 약속을 했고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을 약속을 했고 그리고 승천할 것을 약속을 했고 재림할 걸 약속해 있어요. 어디에서? 구약에서. 그러니까 재림은 신약에만 있는 줄 알더라고요. 구약에 이미 그 다섯 가지의 천오백 년 동안 예언이 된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이렇게 우습게 여기면 안 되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 자기들 수준으로 기독교를 보니까 그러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기독교에. 그래서 그렇다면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구원이지 않냐. 그럼 도대체 구원이 뭐냐. 왜냐하면 이 사람도 구원받았다 그러고 저 사람도 구원받았다 그러고 이 사람도 구원받았다 그러니까 도대체 구원이 뭐냐. 이걸 설명하는 거예요. 우린 그동안에 옛날에는 구원받으면 천국 가는 걸로 알고 있었잖아요. 그게 아니라 구원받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다. 성령이 함께한다. 성령이 함께하니까 어떤 결과가 일어나느냐? 성령의 열매가 그 사람에게서 나타나게 돼 있다. 이건 아주 변할 수 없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구원이라는 게 뭐냐를 설명하는 게 구원론입니다. 그러면 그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땅끝까지 증인이 돼서 살아야 되는데 정신 차리세요. 기왕에 나왔으니까. 딴 생각하지 말고. 기왕에 나왔는데 은혜 받아야 되잖아요. 안 나오면 몰라도. 그래서 어, 구원을 뭐해, 뭐 얘기하다가 말했지?
응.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야 되고 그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으면 구원 못 받은 거다. 그거를 설명해 주는 게 구원론입니다. 그래서 목사는 구원론대로 성경대로 신학적인 대로 설교를 하니까 우리 교회 삐져가지고 다 나가는 거예요. 왜 난 구원받았는데 못 받았다고 그래? 그리고 신경질 내고 나가는 겁니다. 신경질 내고 나갔다는 자체가 이미 구원 못 받은 겁니다. 그래서 구원론을 이제 배우고 나, 나죠. 그 다음에 이제 교회론이잖아요. 교회론은 뭐냐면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될 거냐. 바로 세계복음화하고 사는데 그 세계복음화 하는 게 시스템이 바로 교회다. 마귀는 자기네 회가 있다. 마귀의 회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믿는 회가 있다. 그래서 이 회와 마귀의 회와 싸우는 것이다. 파이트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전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 군사로 불렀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영적으로 싸우는 것이다. 그런데 마귀와 싸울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는 없으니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해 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 교회가 요렇게 이렇게 돼야 되고 교회는 시스템이 이래야 되고 교회는 시스템이 이래야 된다. 그래서 우리 꿈나무 교회는 그 성경 그 신학에 나와 있는 그, 그 교회대로 우리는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럼 다른 교회들은 몰라 난. 그런지 안 그런지는 잘 몰라. 그런데 우리 교회만은 확실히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하고 다르면 다른 겁니다. 예. 우리 교회만은 분명히 신학적으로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교회가 세계복음화를 되면 그때문에 예수님이 재림을 하는데 예수님을 재림을 하면 새하늘과 새 땅이 일어나고 마지막 때는 사람이 어떻게 될 것이고 마지막 때는 어떻게 될 것이고 예수님이 재림하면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고 마귀와 귀신은 지옥을 가고 그럼 거기에서 새롭게 하나님께서 만들어놓은 원래 창조했었던 창세기 그 삼 장 사건 이전으로 돌아가서 새로운 창조의 질서를 그때서부터 이뤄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재림해야만 하나님의 창조한 목적이 그때서부터 실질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영원토록 살게 되고 인간은 그때는 병도 없고 이렇게 같이 기침도 안 걸리고 감기도 안 걸리고 흘지럭거리지도 않고 아침에 일어날 수도 없는데 억지 일어나게 되고 막 이런 일들이 안 생기는 거죠. 그런 원래는 죄를 짓기 전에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죄 짓기 전 사람으로 완전히 돌아가는 것이 그게 종말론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꿈나무 교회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했냐면 나 만난 걸 감사해라. 그 내가 가, 가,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똑똑하거나 잘났다거나 훌륭하거나 그게 아니라 우리 꿈나무 교회만은 뭐대로 한다? 조직신학대로 우리 꿈나무 교회는 움직이고 있다. 그러니까 감사해라. 제가 그랬더니 또 지 잘난 척한다고 아니 왜 이렇게 저렇게 교만하냐고 또 삐져가지고 나간 사람도 있습니다. 내 얘기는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나 만난 걸 감사하는 건 내가 잘났으니까 나를 따르라 뭐 이런 개념이 아니잖아요. 예, 나는 올바르게 조직신학적으로 우리 교회를 꿈 있으니 바른 교회가 되는 거는 확실하다. 그러니까 나 만난 거 감사해라. 그리고 우리 믿는 것은 목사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이 교회가 되어져야 된다. 그걸 계속 강조했고 이제 그렇게 해서 성경의 전체가 끝나는 겁니다. 그게 성경 전체 흐름이 바로 조직신학 여섯 가지고 그 여섯 가지의 조직신학을 우리가 어떻게 믿을 것이냐, 그걸 하는 것이 바로 서론입니다. 그래서 대부분들 보면 단순하게 무슨 기독교가 무슨 뭐 하등 종교가 돼가지고 목사가 말하면 무조건 믿는 무식한 종교로 아는데 절대로 기독교는 무식한 종교가 아닙니다. 그럼 왜 무식한 종교가 됐느냐? 무식한 종교로 상대편들에게 읽혔느냐? 그것은 뭐냐면 무식한 시대 때문에 그랬습니다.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또 세계의 기독교가 생겨났을 때는 다 무식했습니다. 사람들이. 독일에서도 그렇고요. 기독교가 확산이 됐을 때 사람들은 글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목사가 하라는 대로 해야만 돼요. 그리고 이 성경이 라틴어로 기록돼 있고 신학교 가서 라틴어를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라틴어를 일반 사람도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사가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 그래서 천주교가 생긴 겁니다. 타락해가지고. 왜냐하면 교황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지가 베드로, 그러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의지해서 베드로가 베드로 위에다가 왕을 저기 내 교회를 세운다고 했잖냐. 그래서 우리 왕 같은 제사장을 불렀잖냐. 이걸 짬뽕하니까 아, 우리도 교회 왕이 필요하구나. 이걸 알게 된 거예요. 짬뽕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은 근거가 있다 없다? 완전 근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완전 근거가 이게 안 맞는 근거예요. 뭔가는 근거는 확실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주교에서 배울 때는 그 근거를 나처럼 지금 조직신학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 흐름을 가지고 딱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요 부분만 가지고 말해요. 또 요 부분만 가지고 말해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가지고 얘기하면 그게 맞아 안 맞아? 전체를 가지고 이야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국민들, 우리 대한민국의 전체를 가지고 이야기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떤 부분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국뽕이라고 해요. 국뽕. 국뽕은 뭐냐면 대한민국만 최고다 이 말이에요. 우리나라만 최고다. 그 국뽕 사람들은 뭐냐면 한국의 일 등한 것만 갖고 얘기를 계속해요. 그냥 대한민국 굉장히 대단한 것 같이 말을 하고요. 또 완전히 뽕쟁이 반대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나라의 나쁜 것만 말해서 우리나라를 후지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체를 가지고 얘기해야 되죠. 전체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십 위 안에 있습니다. 예, 전체로는. 그걸 분명히 아셔야 되고요. 세계 십 위 안에 있는데 우리나라가 땅덩어리가 코딱지만한 나라에서 또 반이 잘렸잖아요. 그러니까 세계에서 굉장히 작은 나라입니다. 그 작은 나라인데 그 정도로 부강한 나라가 됐으니까 일본에 우리가 삼분의 일도 안 되잖아요. 지금 남한이 사분의 일도 안 될 거요. 그런데 일, 그 일본 이 인구라든가 면적에 비하면 대한민국 세계에서 일 등입니다. 미국을 앞섭니다. 인구별, 그 다음에 그 별, 우리나라 경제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알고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국뽕은 이것만 하니까 무슨, 그래서 국뽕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보수주의가 잘 국뽕을 좋아하고 우리는 틀렸다. 이거는 저, 저 뭐야 그 뭐, 뭐라고 하죠? 진보주의가 우리나라 틀렸다는 걸 되게 많이 좋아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틀렸으니까 바르게 하자! 이게 먹혀 들어가 또. 왜냐, 그 부분만 보니까 우리나라 틀렸거든. 그러니까 바로 하자! 이렇게 하니까 그게 또 먹혀 들어가요. 그 국뽕들은 뭘 바로 해, 우리가 최고인데 또 이렇게 나가는 거고요. 완전히 그래서 우리 꿈나무 교회는요, 그런 거에 휘둘리지 말고 정치인들 말에 휘둘리지 말고 국뽕들 말에 휘둘리지 말고 제발 그 유튜브에 휘둘리지 말고, 유튜브 이쪽만 보면 이게 완전히 노란색, 맨날 노란색만 보면 내가 노란색 된다니까요. 내가 그랬잖아요. 노란색 똥 막 밥만 먹으면 맨날 맨날 카레 먹으면 똥도 노란색 나온다고. 그러니까 그런 거 보지 말고 이 전체 제 얘기만 들어도 여러분 세계적 사람이 돼요. 제 얘기만 들어도 쓸데없는 거 그렇게 보지 말고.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제가 사설을 길게 했느냐? 사설을 길게 했느냐? 제가 처음에 뭐라고 여러분과 우리 같이 했어요? 하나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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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못해요? 처음에 얘기 이십 분, 십오 분 전에 얘기한 건데 하나님의, 그렇죠. 하나님의 섭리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알려주고자 이렇게 전체적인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는 하나님이 우리를 뭐 한다 그랬죠? 견인한다 그랬죠? 왜 견인해요? 고장났으니까. 우리가 완전하지 못하니까 우리는 고장났어. 그러니까 누가, 견인차가 누구야? 성령이 견인차야. 그러니까 견인차가 우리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성령을 따라가야 견인되는 건데 우리 뭘 따라가? 맞는 말을 따라간단 말이에요. 세상의 이론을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따라가는 것이 성령의 인도다. 그래서 그 우리를 완벽하게 인도하는 것이 섭리다. 하나님의 섭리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자, 그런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다윗이 지금 어느 나라에 가 있어요? 네? 블레셋에 가 있죠? 예, 블레셋에 지금 망명한 겁니다. 다윗이. 예, 망명한 거예요. 누구한테 쫓겨서? 사울 왕에게 쫓겨서 지금 블레셋으로 망명을 한 겁니다. 그런데 블레셋에서 여러 가지 전과를 올렸어요? 안 올렸어요? 여러 가지 전과를 올려서 블레셋 왕에게는 지금 인정받았어? 안 받았어? 왕짱 킹이야. <laughs> 너는, 넌 최고야. 이제 이렇게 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블레셋이 누굴 지금 쳐들어오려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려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선봉에 쫙 쓴 겁니다. 다윗이 만약에 선봉에 서면 어떻게 되냐? 다윗이 선봉에 서면 다윗이 전과를 올리게 되면 그 밑에 있는 방백들, 그, 그 군인, 군인들이 짜증나는 거야. 저 새끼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 새끼 정도면 굉장히 부드러운 말이죠. 저 앞에다가 개자 하나 붙여야 되죠. 저게 뭔데 지가 와가지고 이렇게 되니까 얘는 어떻게 해요? 후방에 쓴 겁니다. 후방에 서가지고 우리 이스라엘 나라를 치러 가니까, 아, 우리 같이 가자. 이제 가, 그래서 후방에 서서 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이제 난리가 난 겁니다. 쟤는 왜 데리고 가는 거야, 쟤. 제가 옛날에 우리 블레셋하고 싸웠을 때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히라 그랬잖아. 저 새끼가 만약에 저거 갔다가 확 돌아서 우리 다 죽이면 어떡해. 쟤는 그럴 수 있는 소지가 있는 놈인데 저는 전쟁에 데리고 가면 안 돼. 그게 물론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사실은 얘가 전과를 올릴까 봐 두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옛날에 조선시대 싸움이랑 똑같죠. 예, 누구야? 그 우리가 좋아하는 장군 누구죠?
어, 이순신 장군이 전과를 올리니까 막 사람들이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이순신 장군을 막 음해가지고 이순신 장군이 완전히 쫄딱 망하게 된 상황에서 다시 일본이 쳐들어오니까 아, 좀 와서 도와줘, 이런, 이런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하여튼 그 군인들 안에도 암투가 장난이 아니에요. 전쟁이 일어나면 전과 올리는 게 최고거든. 그래야 자기가 뜰 수 있으니까. 그래서 다윗을 데려가지 말자는 겁니다. 난리가 난 거예요, 장군들이. 쟤 데려가면 나 안 해. 이씨, 뭐 이런, 이런 식이 지금 된 겁니다. 사실은. 우리 잘 삐지잖아요. 쟤 가면 나 안 가, 이씨, 이런 거. 응. 나도 그러잖아요. 김윤서 안 가면 나 안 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지금. 반대로. 그래서 이제 가서 이야기하는 게 아기스가 다윗에 얘기하는 거야. 야, 여차, 저차, 저차, 여차인데 케이티엑스 뭐 이렇게 하면서 막 이 차, 저차, 저차, 여차 해요. 그래서 얘기를 했더니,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 아니 내가 왕에게 충성하는 게 뭐 있어요. 그래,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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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네가 최고인 거 알아. 넌 잘못 없는 것도 알아. 다 알아. 내가 알아. 여호와의 그 이름으로 얘기를 하는데 너 진짜거든. 근데 사람들이 저런 걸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일단은 좀 돌아가. 그렇게 달래서 다윗이 돌아가는데, 자, 여기서 뭘 제가 첫 번째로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그걸 우리 믿어야 돼요. 그러면 자, 여러분 입장에서 봤을 때 여러분이 다윗이야. 지금 기분 나빠, 기분 좋아? 여러분이 다윗이야. 기분 나빠, 기분 좋아? 자, 그럼 이야기해봐요. 왜 기분이 나쁜지를 이야기해봐요. 왜? 안 껴줬으니까? 배제됐으니까? 그럼 왜 좋아요?
이스라엘이랑 안 싸워도 되니까.
그 얘가 진짜 뭐죠? 그러니까 얘가 진짜인 줄 안다니까, 사람들이 저렇게 진짜를 말하니까. 예, 예수 믿으면 돼. 예수는 안 믿고 모든 건 다 잘 알아. 이거 지금 우리 교인 중에서 제일 잘하잖아요, 지금. 장로님하고 두 분만 아는 것 같은데 지금. 좋아요. 그런데 자기는 신경질 나는 척하고 말하잖아요. 아이씨, 왜 안 데리고 가는 거야, 나를. 내가 뭘 잘못했다고 막 이러는 거죠, 지금. 근데 속으로는 왔다 킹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에게 나쁜 일이 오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고 좋은 일이 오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인데, 우리는 이 섭리를 모르면 뭘 하게 된다? 착각하게 된다. 나한테 좋은 일이 오면 이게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준 것이고, 나쁜 일이 오면 저주받은 거라는 굉장한 착각 속에 들어갈 수가 있다. 뭐를 모르면? 섭리를 모르면. 그러니까 섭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완벽하게 책임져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쓰는 말이 무슨 말이었어요?
최고, 최선, 최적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볼 때는, 겉으로 볼 때는 지금 완전히 배제된 것 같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최적으로 역사하고 있죠. 이게 섭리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가 못하게? 이, 이스라엘과 싸우면 안 되잖아요. 다윗은 왜? 이스라엘이 왕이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완벽하게 인도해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회사에서 지금 뭔가 짱 돼야 되는데 하나님이 막아. 그게 섭리라니까요. 근데 안 됐다고 또 승질내 안 내? 승질 낸다니까. 그러니까요. 감사헌금 내가 이번에 승진하면 감사헌금 천만 원 해야지. 그래가지고 천만 원 준비해놨다가 승진 안 되면 에라이 씨 그리고 내 던져버리고 안 한단 말이에요. 뭘 몰라서. 이번에는 이천만 원 해야 돼요. 안 됐을 때는. 완벽하게 인도한다는 사실. 아멘이에요? 아, 진짜 아멘입니까? 그래도 그렇지 잘 돼야 됩니까? 그래서 우리의 생각대로 모든 것들을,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들을 계획할지라도 이루시는 것은 누구야? 하나님이시다. 그 얘기는 뭐예요? 우리는 이렇게 계획해 놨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이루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뭘 보라 그랬어요? 전체를 봤을 때 내가 이쪽으로 선택을 하면 그 적이 결, 결론까지 못 가. 그러니까 하나님은 저 결론까지 가기 위해서 이쪽으로 내, 내가 생각한 거와 반대쪽으로 인도를 한다니까요. 그래서 섭리를 못 배우면 항상 뭐를 배워, 하게 돼 있어요? 내 방식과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안 되면 신경질 나는 신앙이 되는 거예요. 그건 가짜 신앙이다. 오늘 이렇게 결론을 내겠습니다. 좋죠? 성경을 이렇게 해서 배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내 뜻대로 안 돼도 성질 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뜻이 때로 인도해 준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일은 내일은 더, 더 섭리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내일은 내일은 다윗 동네 완전 작살났어. 예. 그럼 신경질 나야 돼, 안 나야 돼? 예. 감사가 나와야 되죠. 그래서 내일은 또 기대를 아주 기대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섭리를 모르면 우리는 맨날 징징신앙 될 수밖에 없고 맨날 투덜댈 수밖에 없는데 우리들은요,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최적, 최선, 최고를 잃어버리고 매일 내 뜻대로 안 되면 신경질이 나고, 내 뜻대로 안 되면 응답 못 받았다고 하고, 내 뜻대로 안 되면 틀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거 완전 고쳐지게 하옵소서. 분명하게 완전하게 정확하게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적으로 깨닫게 하옵소서. 오늘은 중직자 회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총명이 넘쳐지게 하시고, 우리가 계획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정말 세계 최고의 교회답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다윗이 완벽하게 인도받은 것처럼 우리 꿈나무 성도들이 완벽하게 인도받는, 모든 일에 감사하는, 범사에 감사하는 축복을 누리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